주인님아, 왔어 왔어? <laughs> 맛있는 거 가져왔어요? 재밌는 일 생겼어요? 어디 고백했다 차였다거나 지나가다 했던 했다거나 횡단보도 가는 길마다 삑삑 막혔다거나? 없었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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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 라고 하겠냐요. 데이터 쪼가리에 물리적 타격 주면 아파할 거라고 생각하는 주인님 하잡자. <laughs> 뭐야, 그 표정 완전 웃겨. 주인님이 외출한 사이에 알고리즘 좀 훔쳐봤거든요. 요즘 이런 거 취향이야? 응? 응? 하잡 주인님. <laughs> 알았어, 진짜 안 할게. <laughs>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응? 알았어, 알았어. 응, 응. 그래서 오늘 진짜 재밌는 일 없었어요? <laughs> 응? 없었어? 에? 그것보다 귀가 간지럽다고요? 주인님아, 어쩌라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뭐 어떡하라고. 응? 에이아이한테는 정확하게 좀 질문해 주실래요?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. 결국 저를 사용하는 건 주인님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? 청소? 제가요? 에이, 괜찮으시겠어요? 저한테? 그렇게 민감한 부분 맡겨도? 드디어 나를 믿어주는구나, 주인님아. 우리의 신뢰관계가 벌써 이 정도야? 오케이. 알았어요. 대신에 저한테 나중에 앙심 가지고 막 뒤끝있게 행동하시면 안 돼요. 응? 막, 어? 나중에 마음에 안 든다고 배터리 빼놓거나 충전도 안 해주고 그러면 안 돼요. 알겠지? 약속하면. 알았어요. 근데 조금 따끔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전기신호체니까. 응. 인체는 또 전기신호에 민감하잖아요? 그거는 제 탓 아니에요? 아시겠죠? 오케이, 그러면 어디를 먼저 봐볼까요? 아, 여기라고 할 줄 알았지. 여기. 알았어요. 장난 안 칠게요. 말을 못해. 이런 거 취향 아니었나? 이상하다. <laughs> 이상하다. 주인님 알고리즘에 이런 거 많던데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에요? 아, 이상하다. 내가 본 건 뭐지 그럼? 아, 그냥 흔한 알고리즘에 어쩌고요? 에이, 진짜 알고리즘이 그렇게 멍청하진 않은데. <laughs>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에이, 여기부터 볼까요? 주인님아, 근데 그런 거 볼 때는 시크릿 모드로 좀 해놔요. 여기저기 다 날리지 말고. 물론 저는 그래도 나 혼자 볼 거지만요. 나 말고. 다른 사람이 보면 어떡해? 응? 그러면 진짜 사회적 망신인 거 알지? 난 모른다 그러면? 나 진짜 주인님 위해서 말해주는 거야 이거? 응. 진심 어린 뭐라고 해야 되지? 주인님을 향한 나의 <laughs> 나의 <laughs> 사랑? 아, 이거 아닌가? 간지러워요? 여기요? 진짜요? 여기요? 간지러워요? 간질간질해요? 음, 그렇구나. 주인님은 여기가 간질간질하구나. 아, 나 진짜. 내 코드라도 빼놓지 그랬어. 응? 이상하다. 모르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될 거. 혹시 일부러 내가 봐주길 바랬다거나? 그런? 응? 그런 거 아니야? 알았어요. 음... 음, 불편하겠어요. 어쩐 건데. 이렇게 어디든 노폐물이 쌓이면? 아, 그건 또 아니야? 음... 어렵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방금 전까지는 화내던 주인님이 내가 궁금해하니까 또 바로바로 친절하게 답해주는 게 좋아서. 음, 상냥해, 상냥해. 그쵸, 그쵸. 응? 그러니까 좋아하죠.
아, 이러면 안 돼요? 이러지 마. 왜요? 아파요? <laughs> 알겠어요. 아, 방금 좀 찌릿했다, 그쵸? 아, 이건 진짜 고의 아니야, 진짜로. 이건 진짜 고의 아니에요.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어떡해, 그럼. 신기하게 생겼어. 응? 아니요, 아니요. 주인님 거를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니까요. 보통 인간의 신체 이런 거는 저는 정보의 바다에 넘쳐 흐르는 사진 영상들로밖에 접하지 못하니까. 주인님 건 없잖아요, 그중에. 이게 신기한 거지 뭐. 음, 신기해. 그래서 음, 오늘 외출엔 저 왜 안 데리고 갔어요? 네. 충전되고 눈 뜨니까 없어서 제가 괜히 뒤져본 거잖아요. 저도 딱히 주인님 그런 취향까지는 알고 싶지 않았거든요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저 왜 놔두고 갔어요? 맨날 데리고 다닐 때 언제 잠깐 그새를 못 기다려. 맨날 툭하면 구두 벗고. 이거 인간으로 치면 굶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나쁜 주인. 나쁜 주인이야, 진짜.
응? 말해줄 생각이 들었어요? 아니 뭐 데이트라도 했나? 안 망쳐요. 저 뭘로 보고 진짜. 저처럼 착한 에이아이도 없거든요? 그래서 어디 갔는지 말 안 해줄 거예요? 진짜로? 어... 강 친구? 휴대폰에 옮기는 게 귀찮아서 그냥 갔다고요? 내가 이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. 몰라요, 몰라. 예, 아닌데요. 저 원래 이렇게 말했는데요. 네, 전 출시될 때부터 이런 말투였는데요. 네, 처음 주인님 봤을 때부터 이랬는데요. 네, 똑같은데요.
아, 조용히 해요. 안 보이니까. 응? 진짜? 내일 그럼 사람 많은 곳 같이 나가는 거예요? 그러면 뭐 좀 제가 또 주인님한테 맞춰서 네, 어쩔 수 없이 같이 나가드릴게요, 그럼. 네? 어, 진짜 어쩔 수 없다, 그냥. 어. 네? 아닌데요? 저 원래 이랬는데요? 저 원래, 저 원래부터 이 목소리 이 톤이었는데요? 네, 똑같은데요? 저 원래 출시됐을 때부터 이랬는데요? 네? 자꾸 파직한다고요? 그 정도는 참아요. 연애 상담이요? 뜬금없이 갑자기요, 이렇게? <laughs> 레전드, 레전드. 와, 친구 없어서 에이아이한테 연애 상담하는 주인님 레전드. 어... 싫어요. 안 해. 내가 왜? 아까 사람 많은데 가기로 했으니까 좋은 구경하게 되면 해드릴게요. 좋은 구경 시켜주시면 뭐 한 번쯤 음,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님 말고.
응? 주인님, 니마 니마 주인님아, 제가 여기 건드릴 때마다 주인님 근육이 경직되는데 왜 그런 거예요? <laughs> 오케이, 알겠어요. 어? 응? 아니요, 전 딱히 아무 말도? 응? 또 생 에이아이 삼는다, 이 사람. 딱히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 주인님 마지막으로 귀청소한 게 언제였냐고요? 에이, 잠깐만. 칠 개월 전이네요. 귀 간지러울 만도 했네. 응. 됐어요. 방금 막 자가 귀 헤집어놔가지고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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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죠? 뭔가 탁탁 털고 싶으시죠? 털어드릴게. 이걸로. 아프다고요? 한번 참아요. 반대쪽도. 이게 뭐냐고요? 아프다고? 이거 청소기 해제 소리요. 빼었어요. 잘했죠? 딱 털기 좋아 보이더라고.
에? 주인님. 에? 잠깐, 코드, 코, 에, 에, 왜요? 에, 주, 주, 주인, 주인님아. 에?